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21세기 바울을 찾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을 찾으시기 전에 하나님은 바나바도 찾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를 보면 훌륭한 바울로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재목들이 많이 있어요. 사람 보기에는 그냥 평범하게 보이는 사람일지 몰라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정말 굉장한 것이 그분의 속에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야, 저분이 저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저분에게 저런 은사와 재능이 있었구나. 저분에게 저런 꿈과 비전이 있었구나. 그런데 우리가 잘 몰랐었네. 하나님이 저분을 왜 우리 교회로 인도해 주셨는지 이제야 알 것 같다. 여러분이 바나바의 역할을 잘 감당해 주신다면 우리 교회는 정말 말로만이 아니라 1세기의 영성을 지닌 21세기의 훌륭한 교회를 향하여 한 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주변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바나바의 역할을 잘 감당해 보십시오. 여러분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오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오늘의 바나바가 되셔서 생명을 살리고 사람들을 세우는 정말 근사하고 멋진 여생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